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TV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비트코인 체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보시면 다들 아실 겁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이 둘이 맞붙으면서 무역전쟁이 발발했는데요. 자, 그에 따라서 위험 투자 자산으로 평가가 되고 있는 우리 투자 자산들이 일제히 하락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럼 우리는 그에 맞게 대응을 해줘야겠죠. 자, 지금 기사 한번 보시면 CNBC 방송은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관세율을 훨씬 높게 조정함으로써 양국 간의 이 갈등이 심화해 미국 경제활동이 둔화할 것을 투자자들이 우려한 결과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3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밑돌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졌다고 하는데요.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도 예상치를 하회하며 인플레이션 우려가 감소했다라고 합니다. 다만 이와 별개로 가상자산 시장은 미국 증시와 동반 하락을 했죠. 특히 이번 하락에서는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는 국채마저 지금 흔들리며 시장의 불안감이 유동쳤다는 증거입니다. 자, 다음은 현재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은 가격 하락 시마다 매집에 주력을 하고 있고 단기 보유자들은 매도 압박 속에서 보유 전략을 지금 지키고 있다는 건데요. 3에서 5년간 비트코인을 보유한 장기 보유자들은 시장에서 가장 숙련된 참여자로 간주가 됩니다. 자, 이들은 주로 경기 침체를 견디며 고점을 찍었을 때 매도를 하는 경향을 보여줬는데요. 글래스노드 데이터에 따르면 이들 장기 보유자들은 현재 사이클에서 두 차례 주요 매도세를 통해 200만 비트코인을 배포했고요. 각각의 매도 이후 다시 강력한 이체 축적 활동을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최근 다시 한번 이 축적 단계에 들어가 올해 2월 중순 이후로 약 36만 3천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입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에 따라 4월 초 고래들의 축적 점수가 1.0에 도달해 강력한 매수세를 나타냈는데요. 아직도 0.65로 지금 수준은 조금 감소를 했으나 아직도 이렇게 꾸준한 추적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단기 보유자들은 어떨까요? 단기 보유자들의 매도 활동은 현재 역사적으로 낮은 수준을 기록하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에서도 불구하고 신규 매수자들은 이 패닉 상황 속에서 매도를 자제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추가적으로 하락할 경우 매도를 시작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 시장 하락세를 가속화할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보니 일단 상황 자체는 나쁘지 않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시장세가 확 떨어지기 시작을 한다라면 이 단기 보유자들은 매도 압력이 거세져서 더 큰 하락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해 보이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도 많이 떨어지면서 다른 코인들도 많이 빠져버리고 있잖아요. 사실 이거 슬슬 기회를 잡으셔야 할 때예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지금 엄청 핫한 이슈들이 있는데 다들 아실 겁니다. 트럼프가 가상화폐 전략 비축안을 내세우면서 코인 시장이 들썩이고 있다는 걸요. 여러분들, 트럼프는 뭐하는 사람이죠? 하루 종일 아메리카 넘버원을 외치면서 미국을 세계의 왕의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트럼프가 2기 정권에 들어서면서 무역전쟁이 시작됐고 관세도 엄청 붙고 있잖아요. 마약 유통을 막는다는 명분으로 말 같지도 않은 이유들을 갖다 붙이면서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와 회담을 통해서 엄청난 치욕을 주면서 회담은 파행됐지만 또 챙길 건 챙겨야 한다는 생각으로 광물협정은 기다리고 있죠. 자, 우크라이나의 군사 지원은 끊어버리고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모든 상황을 고려하고 선택을 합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미쳤다고 했어요. 트럼프한테. 하지만 결과는 뭐죠? 결국 정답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결국 밈처럼 트럼프가 다 옳았다라는 모자까지 만들어져서 자랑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가 반박을 할 수 있을까요? 정치 관련 이슈들과 뉴스들 댓글 남긴 거 지금 보면은 죄다 욕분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트럼프가 대성공해버리니까 할 수 있는 게 욕밖에 없는 겁니다. 정말 어두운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그럼 남들이랑 똑같이 우리도 욕만 하고 있으실 건가요? 아니면 혀만 끌끌 차면서 계속 이러고만 있으실 건가요? 돈이 될 만한 게 생길 때 노를 저으셔야죠. 이 상승으로 가는 배에 같이 패드를 저을 사람, 그 사람들이 수익을 벌어가는 겁니다. 신세 한탄만 하면서 욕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또 지금까지처럼 아, 비트코인 똥값이었을 때 샀어야 되는데, 아, 리플 600원이었을 때 샀어야 되는데, 이제는 그만하세요. 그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때입니다. 이제는 나도 코인 투자했다고, 수익 많이 벌어봤다고 말을 해야죠. 그 수익이 날 수 있는 배에 탑승하는 방법 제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825-8879 여기로 문자 2번 넣어주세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모터보트급 정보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디까지나 구독자를 늘리기 위함이기 때문에 금전 요구를 하는 일은 절대 없어요. 만약에 금전 요구를 한다? 저 절대 아닙니다. 과감하게 끊어버리세요.
자, 이렇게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희망 놓치지 마시고요. 자신만의 투자 방법 알고 있다면 계속 공부하시면서 끝까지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